법원 노조에서 최하위 평가를 받은 조희대. 그 조희대가 이끄는 전국 법원장 회의에서 내란전담 재판부와 법 왜곡죄는 위헌 가능성이 크다며 반기를 들었지. 이에 유시민 작가가 시원한 답변을 해줬어.
시민 참여가 중요합니다. 이런 말 하지 말고요. 그냥 할 일을 하세요. 권한을 가지고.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가지고 할 일을 하는 거예요. 말만 하지 말고요. 그냥 하는 거예요. 법을 위반한 판사는 법의 심판을 받아야 돼요. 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판사는 판, 재판에서 배제해야 됩니다. 이게, 이게 민주적 통제예요. 그 절차가 있어야 되고, 절차를 찾아야 되고, 있는 절차를 활용해서 집행해야 돼요. 저는 그런 판사들은 국회밖에는 지금 할 수 없기 때문에 탄핵해야 된다고 보고요. 헌법에도 법률에 따라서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의 법원은 특수계급이에요. 판사들은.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고요. 자기들이 특수계급임을 알고 있고요. 그걸 내세우고 있고요. 특수계급으로서 누리는 특권에 대해서 민주적 통제를 하려고 들면 헌법에 있지도 않은 조항을 들어가지고 그걸 배격하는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그 권한을 행사해서 그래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